배틀그라운드 중급 사양으로, 그러니까 나는 진짜 너무 아끼는 거 그런 건 별로다. 그냥 적당하게 배틀그라운드 돌리고 싶다. 적당하게. 그런 사람들에게 이제 추천드리는 부구성이에요. 라이젠으로 역시 세팅하는 방법인데 i3 써도 됩니다. i3가 전세대, 그러니까 이 메인보드랑 CPU는 i3 써도 돼요. 근데 i3가 13만원 정도 하죠. i3 8100이 전세대 i5 7500이에요. 그러니까 당연히 배틀그라운드 돌아가죠. PC방 i5 7500입니다. 잘 돌아가요. 라이젠 1600 써도 되고 1400 써도 됩니다. 1400이 레이븐 리지 2400 써도 돼요. 선택은, CPU 선택은 딱 3개입니다. 중가형으로, 그러니까 너무 절약하지 않고 적당하게 절약해서 하려는 사람, i3 8100, 라이젠 1600, 라이젠 1400, 레이븐 리지 2400. 요거 4개네. 4개. 요 중에 선택하면 돼요. 성능은 당연히 라이젠 1600이 제일 좋죠. 그 다음 인텔 i3고, 그 다음 레이븐 리지고, 레이븐 리지랑 저기 라이젠 1400 두 개 똑같아요. 레이븐 리지 2400G랑 라이젠 1400이 4코어 8thread, 하스웰 4770보다 조금 떨어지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엔. 거의 그 비슷해요. 그랑. 하스웰 4770이면 PC방에 있는 i5 6500보다 좋은 거예요. 네. 그렇게 하면 됩니다. 요거는 근데 라이젠 1400이랑 1600이랑 가격 차이 별로 안 나요. 예. 요거 16만 얼마잖아요. 1600. 그럼 몇만 원 아끼려고 1400 올렸습니까? 그냥 1600 쓰는 거죠. 라이젠 2200이면 몰라. 2200원 7만원 밖에 안 하니까. 라이젠 2200이 i5 4570입니다. 그 배틀 잘 들어가요. CPU는 그거 쓰면 되고. 메인보드는 ECS 거 쓰면 됩니다. 좀 더 추가로 얘기하면 지금 HDMI, DVI, RGB 3개 다 있잖아요. ECS 거. 요거. 근데 레이븐 리지를 사용해서 내장 그래픽으로 하려고 그런다. 근데 트리플 모니터를 쓰려고 그러네? 그러면 저기 기가바이트 320 Durable Edition이라고 있어요. 그걸 써야 돼요. 그게 HDMI, DVI, RGB로 3개 에러 없이 다 출력돼요. 레이븐 리지로. 자, 다시 한번 말합니다. 레이븐 리지 2200G, 2400G를 사용할 사람은 보드를 기가바이트를 써야 됩니다. 기가바이트 게 65,000원 밖에 안 해요. 그거 320 보드. 그게 이 세 가지, 세 개 포트에서 동시에 트리플 출력이 돼요. MSI 보드는 듀얼 출력 안 돼요. MSI 보드는 해보니까 두 개 꼽잖아요. 그거는 DVI랑 RGB밖에 없어요. MSI는. 그런데 하나를 꼽으면 하나가 죽어요. 안 나와요. 하나밖에 안 나와요.
여튼. 그리고 이제, 뭐 전화가 또 와, 이 시간에. 그리고 보드는 그러니까 CPU랑 보드는 이제 그걸 선택하면 되고, 자, 보드는 안전하게 그냥 레이블리치를 나중에 쓸 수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이렇게 모니터 여러 개 사용 안 할 사람은 MSI 거 쓰면 됩니다. 아니면 기가바이트 쓰거나. 그리고 램은 에스엔코어 거 쓰면 됩니다. 삼성 램이 가격이 좀 내려가면 그냥 삼성 거 쓰면 되고, 삼성 램이 가격이 오를 때가 있어요. 그때 에스엔코어 거 쓰면 돼요. 저도 예전에는 한 3년 전, 4년 전에 잘 몰랐어요. 잘 몰랐는데 그때는 이제 삼성 램 한창 비쌀 때 외산 램을 뭐 팀그룹 걸 제가 많이 썼거든요. 근데 팀그룹 게 생각보다 호환이 잘 안 되더라고요. 그게 호환이 잘 안 돼요. 라이젠 초창기 보드에 호환 안 돼서 뒤진 줄 알았습니다. 팀그룹 때문에 짜증나서. 라이젠 초창기 보드가 램 호환 엄청 안 됐어요, 진짜. 근데 이 에센코어는 되더라고요. 에센코어가 삼성 램만큼 호환이 잘 돼요. 제가 에센코어 사가지고 인텔, 뭐 기가바이트, MSI 뭐 이런 여러가지 에즈라까지 그 에센코어가 다 호환이 되더라고요. 다. ECS도 호환 잘 되고 뭐 다 호환이 안 되는 보드가 없어요. 거의 잘 돼요. 그래서 에센코어 아니면 삼성 쓰면 됩니다. 그리고 파워는 요거 쓰면 돼요. 파워는 요거 잘만 500 같은데 요게 듀얼이에요. 싱글이 아니라 듀얼인데 요게 그래도 듀얼이 20A가 넘어요. 20A 두 개예요. 그래서 요게 뭐 GTX 1060, 70까지 문제 없습니다. 이게 1080도 저기 게임 엄청나게 하지 않는 이상 버텨요. 예, 요거 쓰면 요게 싸요. 요게 27,000 밖에 안 해요. 요게. 근데 여기 좀 불안한 사람은 저번에 말했듯이 슈퍼플라워 싱글 레일 500W 쓰면 됩니다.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1060, 나 960 마음에 안 들고 970도 마음에 안 들고 나 1060 쓸래. 근데 1060을 뭘 쓰면 되냐면 그 무상 AS 남은 중고를 팔아요. 무상 AS 남은 중고 2020년까지 무상 AS 남은 거는 거의 신품이랑 마찬가지죠. 지금 18년인데 2년이 남았는데 그 1060 6기가 있잖아요. 6기가가 한 26만 27만 합니다. 그거 사서 쓰면 됩니다. 1060 6기가. 1060 3기가 무상 AS 2년 남은 중고는 한 21만원 해요. 신품보다 한 4만원 싸요. 1060은 훨씬 싸죠. 1060은 한 7만원 싸죠. 그거 쓰면 됩니다. 물론 970 써도 돼요. 970은 GTX 970은 한 10, 한 6, 7만 하잖아요, 지금. 근데 1060 무상 남은 거는 한 22만원, 21만원. 1060 6기가는 한 26만원. 이건 그 중에 선택하면 됩니다. 근데 970보다 1060 쓰는 게 나아요. 왜냐면 970은 좀 됐잖아요, 나온 지가. 그래서 팬에서 소음 나는 것도 가끔 있고 그래요. 그래서 1060, 1060 6기가 요거 무상 AS 남은 거, 요거 3기가 6기가 요거 쓰면 됩니다. DVD롬은 달아야 돼요. 왜냐면 DVD롬 나중에 저기 컴퓨터 윈도우 새로 설치하고 여기 메인보드 드라이버 그게 DVD로 CD로 제공되잖아요. 그거 여기다 놓고 한 방에 넣으면 끝나는데 뭐하러 개고생을 해요. 3DP 찾으면서 5만 대 드라이버 찾는다고 5만 대 다 뒤지고 그냥 이거 하나면 끝나는데, 이거 7,000원밖에, 이거 중고로 5,000원밖에 안 해요. 5,000원인데 전 7,000원 받습니다. 왜냐면 이거 10개 사잖아요. 그럼 한 4개는 이거 똑바로 안 열려. 예, 4개는 교환도 안 돼요. 그렇게 해서 세팅해서 하면, 요렇게 세팅하면은 60만 안 넘어요. 50만원 정도 됩니다. 50만원 조금 넘어요. 이렇게 세팅하면, 요렇게 세팅해서 쓰면 됩니다. 그리고 타워쿨러는, SSD는 여기 팀그룹 거 240기가, 120기가는 용량이 좀 적잖아요. 240기가. 240기가로 쓰면 돼요. 이거 얼마 안 해요. 6만원, 6만원인가 6만원도 안 하고, 안 하던가 그래요. 그리고 나는 이제 타워쿨러 좀 써야겠다. 난 타워쿨러 게임 라이젠 1600, 라이젠 1600 타워쿨러 안 달아도 돼요. i3 8700 타워쿨러 안 달아도 됩니다. 근데 나는 진짜 게임에 미쳤어. 나 주되게 게임할 거야, 나는. 그런 사람은 타워쿨러 2만원짜리인데, 가격은 2만원인데 성능은 4만원짜리랑 거의 동급인 제품이 있어요. 이 제품인데 이거 엄청 크죠. 차 크기 엄청납니다. 이거 2만원밖에 안 해요. 2만원. 네. 이거 모델명이 AC100인데 팬이 시스템 쿨러에 들어가는 그 정도 팬처럼 이게 되게 상급 팬이에요. 팬이 돌려보면 느낌을 좀 알거든요. 이게 돌려보면 알아요. 컴퓨터 부품 많이 만진 사람은 그냥 이렇게 딱 이렇게 해보면 대충 알아. 느낌이 있어. 그냥 싸구려 팬, 여기 싸구려 팬 여기 있지 않습니까? 이거 되게 싼, 이거 뭐야? 이거 좀 저가용으로 나온 쿨러 딱 같은데? 예, 팬이 좀 안 좋아. 별로야. 또 엿도 모르는 애들 또 씨, 또 팬 가지고 또 아는 척 해라. 어? 여기 진짜, 진짜 저가형이네, 여기. 여기 진짜 저가형이네. 완전 저가, 히팅 싱크 밀도가 엄청 떨어지죠. 이 간격이 많고. 이거 인텔 정품 쿨러 그 대용으로 나왔던 건데, 이게 2,500원짜리 싸게 나왔잖아요. 예. 돌려보면 알아요. 느낌이 좀 있어. 근데 요게 팬도 좋은 팬이고 날개도 많아. 날개도 많습니다. 날개도 꽤 많아요. 요거가 2만원이니까 요거 사면 됩니다. 여기 LED도 나와요. 레인보우. 색깔 변하고. 레인보우는 22,000원인가 그렇고, 레인보우 단색인 거는 2만원인가 그렇고. 제가 이 제품 엄청나게 홍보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거 뭐지? 이 제품 홍보하는 게 여기 돈 받아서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좋은 제품을 이 싸고 진짜 이거 흠집이 제가 장착된 영상도 장착해가지고 그 장착한 영상도 올렸는데 소음 1도 없어요. 소음 1. 어떤 사람 뭐 유튜브 리플 보니까 뭐 어디 뭐 그 사제 쿨러랑 그 저런 정품 쿨러 저거 얼마나 몇 개 써봤다고 녹투아 쿨러가 그 고요함을 제가 안 써본 쿨러가 어디 있겠습니까, 지금까지. 그런데 그 사람이 말하는 그 고요함, 녹투아 쿨러를 한 번 쓴 사람은 안 써본 사람이 있어도 한 번 쓴 사람만 없습니다라고 하는 그 고요함만큼 이게 정숙해요. 소음 1도 안 나요. RPM 1000, RPM 800에서 1200인가 1400인가 1800인가 기억이 안 나네. 박스도 비싸. 딱 큰 박스예요. 이 포장도 이렇게 해요. 포장도. 이 포장이 비싼 포장 아닙니까 이거? 예. 좋은 제품이 들어있는 비싼 포장이에요. 괜찮은 포장이에요. 이게 RPM이 여튼 RPM이 적당하게 왔다 갔다 하게끔 만들어져 있어요. 그 4핀이에요. 4핀. 이게 되게 괜찮습니다. 이 제품으로 이제 타워쿨러 달면 됩니다. 그냥 알려주면 알려주는 거 사면 돼. 그냥. 머리 되게 좋은 사람이 만든 거라고 제가 몇 번 얘기했어요. 히팅 파이프를 여기서 안, 밑에서 안 끝내고 여기서 끝내가지고 원래 세 줄인데 다섯 줄 효과를 내게끔 만들었어요. 꽂기도 편해요. 여기 홈 들어가 있어서 되게 디테일하게 만들었어요. 여기 방열판 여기 모양도 해놨어요. 요거 이렇게 만들어지는 그 타워쿨러 제조사가 저기 거기 거 안 뭐더라 안 이거 요 제조사. 요 제조사가 이제 그걸 저렇게 만들어요. 안텍. 안텍이 타워쿨러를 만들 때 그렇게 요거 되게 조만하거든요. 요게 80mm 팬 달렸어요. 요게 요 조만한 게 여기 2만원이 그래요. 요 조만한 게. 그래서 타워쿨러 저거 쓰면 됩니다. 어리버리하게 막 이거 바닥 쿨러인데 써머랩 바닥 쿨러 10년 전에 유행했던 거죠. 10년 전에. 지금도 잘 팔려. <laughs> 지금도 잘 팔려. 이게 최고인 줄 알아. 어떤 사람. 이거 92mm잖아 팬이. 이거 중고로 15,000원에 엄청 없어서 못 판대요. 제가 중고 판매업자 가보니까 이게 15,000원에 없어서 못 판대요. 이걸 15,000원 주고 사는 등신이 있어요. 중고로. 이걸 15,000원 주고 사. 아, 이게 2만원인데. 이게 2만원인데. 응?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아니, 102mm 팬 달린 거 되게 디테일하게 잘 만들어진 거, 히팅 싱크 밀도도 높고 큰 거, 그 22,000원짜리 나왔는데 왜 무슨 이걸 만원에 아, 이거, 아, 그 만원에 중고로 팔지 이걸 무슨 15,000원에 팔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그러더라고요. 그 중고업자가. 아, 이거 없어서 못 팔아요. 없어서 이거 15,000원에 이거. 어? 사간 사람들 얼마나 많아요? 엄청 많아요. 그러더라고요. 제가 아니, 이걸 15,000원 주고 사는 사람이 있다고요? 자, 여기 없습니다. 이게 옛날 거라. 이거 여기 튀어나온 방열판 없죠. 위쪽에. 이거 3이 3개죠. 히팅 파이프도. 예. 이건 별로 생각 안 하고 만들었어요. 이거는. 이거 만든 사람, 이거 설계한 사람이 IQ 120이면 이거 설계한 사람은 IQ 한 180 되는 사람입니다. 물론 진화돼서 그런 거겠지만. 이거 결합 방식도 이거 봐, 이거 완전 구형이야. 이거 누가 요즘 피스로 쪼이고 있어요, 이거를.
인터넷 병신들이나 인터넷 저기 유튜브 등신들이나 컴퓨터 부품 잘 모르는 애들이나 저거 쪼이면서 아, 조립하는 맛이 있습니다 개소리나 하지. 뭐야 이게. 근데 그 사람이 뭐라 그러냐면, 제가 그랬어요. 아니 이걸 15,000 주고 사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완전 등신이네. 등신 아니야? 그러니까 그 중급자가 뭐라 그랬냐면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우린 뭐 그냥 그 등신들한테 15,000씩 팔아먹지 뭘. 그러더라고요. 여튼 이렇게 구성하면 됩니다. 이렇게 이미 이 부품을 엄청나게 많은 다양한 이렇게 부품들을 다 사서 다 해봤어. 다 사봤어, 다. 뭐 인터넷 유튜브에 뭐 깔짝깔짝 아는 척 하는 애들 있잖아요. 뭐 컴퓨터 카페 가면 뭐 어디 지인 컴퓨터 부품 몇 개 만져놓고 그게 뭐 아는 듯 뭐 개소리 하는 애들 있잖아요. 그런데 혼동하지 말고 직접 컴퓨터 부품에다 테스트 해보고 조립하고 한 조립 컴퓨터 하는 사람들이 가장 정확해요. 가장. 그 대표적인 예가 파워렉스 뻥파워입니다. 파워렉스가 왜 뻥파워야? <laughs> 파워렉스가 준뻥파워래. 준뻥파워. 준뻥파워는 또 뭐요? 야, 이 병신들 진짜. 아유. 준뻥파워. 세상에 뻥파워. 아, 뻥파워에 대해서 얘기하면 너무 길어. 파워렉스가 뻥파워 5명을 쓴 이유는 그 트리플 출력 2.3 모델 있잖아요. 12V 출력 3개로 나눠진 거. 그때 뻥파워 5명을 썼어요. 싱글 레일은 안 터져요. 바쿠나처럼. 바쿠나 싱글 레일이잖아요. 그거 뻥파워는 개소리 하기 전에 싱글 레일이랑 그 다중레일이랑 그 차이부터 알고 그거 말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요게 지금 dual 20A라 제가 말씀드린 거지, 이게 만약에 12A triple 출력 3개짜리였으면 쓰지 말라 그러고 터져요. 그거 터집니다. 최소한 만약에 싱글이 제일 좋지만 요거는 그래도 듀얼인데 20A 이상이기 때문에 이거를 써도 되는 겁니다. 이거 안 터져. 이거 여기 GTX 1080 이거 배틀그라운드 돌려봤어요. 이미 다 안 터져요. 970 돌려가지고 여기 배틀그라운드 하는 애 와가지고 970 끼워가지고 막 했어요. 배틀그라운드 안 터져요. 케이스는 마음에 드는 거 아무거나 하면 됩니다. 그냥.